갈게요. 십이월 말 결산법인인 A사는 제조원가 삼십만 원의 기장치 한 대를 사십팔만 원에 판매하고 중장비를 사용하는 중에 고장이 발생하면 사 년간 무상으로 수리해주기로 했는데 법률에 따르면 판매 후 이 년간 무상 수리하며 동종업계에서 모두 이 년간 무상 수리한대. 그럼 이 년은 뭡니까? 확신 유형의 보증이고 나머지 이 년이 용역 유형의 보증으로 봐줘야 된다고요. 오케이. 그럼 수리 비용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 무상 수리를 별도로 판매하지 않으므로 수리 용역의 개별 판매 가격은 알 수가 없지만 보통 적정 이윤의 원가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추정한대요. 엑스 일 년 말에 충당부채로 계산할 금액과 엑스 일 년도에 수익으로 인식할 금액 물어봤습니다. 그럼 회계 처리를 해보시면 되는데 일단 매출했을 때 현금 얼마 받아요? 한 대 팔았으니까. 한 대 팔았죠. 한 대 팔았으니까 현금은 사십팔만 원 들어올 건데 요걸 실제로 중장비 판 매출과 용역 유형의 보증에 해당하는 계약부채로 좀 안분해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? 어렵지 않죠? 그럼 그 전에 알아야 될 게 뭡니까? 첫 번째로 용역 유형 보증의 개별 판매 가격을 알아야 되는데 엑스 사 년도에 원가가 육천 원이고요. 엑스 오 년도에 원가가 만 원이에요. 그리고 요거에 몇 프로 가산한대? 이십오 퍼센트의 이윤을 가산한다고 했잖아요. 그럼 계산하면 개별 판매 가격으로 추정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입니까? 요거 계산하면 개별 판매 가격으로 추정할 수 있는 금액이 이만 원이겠죠. 오케이, 여기까지 했으니까 두 번째 거래가격 배분해 주-, 봅시다. 사십팔만 원의 거래가격인데 개별 판매 가격을 기준으로 보면 여기 사십팔만 원, 여기 이만 원이죠. 그리고 여기 얼마 오면 돼? 매출 기준으로 하면 사십팔만 원 오면 되겠죠. 어렵지 않죠? 그럼 요거 배분하면 얼마 나옵니까? 배분하면 여기 열 대 판다는 말이 있나요? 열 대 판다는 말이 없죠. 아, 그쵸. 여-, 여기까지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? 사십육만? 요거 사십육만 팔백 원 나와요. 그럼 여기 얼마 들어와? 사십육만 팔백 원 들어가고 여기 대차를 맞추면 이쪽에 계약부채로 만 구천이백 원 들어가게 됩니다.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? 여기서 끝내면 안 돼요. 여기까지 하고 나서 추가로 회계 처리해야 될 게 재고자산이 팔렸으니까 재고 없어지면서 매출원가 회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원가 얼마? 삼십만 원짜리니까 재고자산 삼십만 원 없어지면서 매출원가 삼십만 원 회계 처리하고요. 추가로 뭐 해줘야 돼? 이 년에 대해서는 확신 유형의 보증에 해당하니까 지금 비용 잡고 충당부채 잡아야겠죠. 그럼 엑스 이 년도와 엑스 삼 년도의 수리비용이 천 원, 이천 원이니까 여러분 여기다 이윤 가산해야 돼. 그냥 천 원, 이천 원 해줘야 돼. 이윤을 왜 가산합니까? 비용인데. 그럼 천 원, 이천 원 비용 나가니까 총 삼천 원만큼 충당부채 삼천 원 잡고 요 삼천 원만큼 판매 보증비로 삼천 원 비용 처리해주면 수익 비용 대응이 되겠죠. 가끔 나중에 충당부채 가서 얘기할 건데 충당부채도 원래 현재가치 평가를 해야 돼요. 근데 문제에 언급이 없으면 그냥 안 하는 거지. 따라오시죠? 나중에 충당부채 가서 얘기할 겁니다. 좋아요.